네.
누워서 책 보는 사진 보여줄 거야?
덩덩이. 둘. 강하다.
다 봤어?
아니요.
갖다 놓자 이제.
아니요. 아니요. 엄청 크다. 이거 말고 이거.
이따가 일어나서 하자.
한 번에 두 번이 두 번. 뭐, 엄청 크다. 이거 엄청 커요.
이게 무슨 글자야?
엄청 크다요.
우와, 엄청 크네. 지안이가 이거 읽어줘야지.
가! 우라기다다다다다! 아!
아주머니가 입을 엄청 크게 했네, 그치?
입이 엄청 크다. 우라기다다다다! 나 벤 가지고 올게요.
뭐 가져온다고요?
내가
지안이 누워야 되는데.
벤 가져오세요, 벤.
펜 뭐 하게요?
그거 누르게요, 그거.
아, 세이펜.
네, 벤. 엄마, 야라다다다!
잠깐만, 엄마 세이펜 가져올게, 그럼.
그 이거 이게 어떤 거래요? <laughs>
우와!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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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아! 아! 야, 나 크다. 이, 이. 다이밴드다, 다이밴.
세이펜 지안이가 가져오면 안 돼?
네.
아! 너해?
<laughs> 누가 더 입이 크나 많이 봐보자. 지안이가 크나 저 주막 아주머니가 크나 한번 해보자.
엄마, 어머니.
하나, 둘, 셋. 오, 주막 아주머니가 훨씬 크다.
아!
지안이는 졌다. <laughs>
아!